인사해주세요.
10분 먼저 도착했는데
한입 먹는다며.
트러플.
경로를 이탈하여
안녕.
안녕 여러분. 색다른 풍경이죠? 지금 본가에 와 있습니다. 본가에 와서 카메라를 지금 처음 켜는데요. 오늘 친구 만나러 가기로 해가지고 아침 일찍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ootd 보여드리려고요. 요새 낮에는 조금 더워서 이렇게 흰 면티 하나 입었습니다. 얇은 거예요. 찰랑찰랑거리는 거. 그리고 아침이랑 밤에는 조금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가디건 챙겨왔는데 포인트 줄 수 있게 이렇게 걸쳐봤어요. 이 가디건이 여기 핑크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어깨에 걸쳐도 예쁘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갔다 와보겠습니다. 친구가 거의 도착했다고 해서 저도 얼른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디 갈지 궁금하시죠? 금방 갑니다. Let's go!
아니, 내가 영상을 봤잖아.
날씨가 아주 좋아요. 응.
<laughs> 근데 영상으로 듣는데 목소리가 너무 역겨운 거야. <laughs> 나는 처음에는 친구 목소리는 막 그렇게 해줄 줄 알았어. 막
아, 난 근데
그런 거 있잖아. 고속도로 같은 데서 그럼 무조건 피해서 가. 나 일부러 말 안 걸고 있어.
여기서 60발만 넘어 천천히 가랄게요.
<laughs> 아, 여기야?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 운행하세요.
여러분, 이거는 아빠 차고요. 아빠 차에 보험 들어서 나왔는데 그러니까 천천히 몰아야 합니다. 원래 30분 거리를 지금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더 걸려서 가고 있거든요. 예. 아, 소리 더 질러, 더 질러. 어때요? 지금 속도 괜찮나요?
안정적이야.
나 저번에 금요일에 퇴근 시간에 <laughs> 여의도 들어갔다가 세 차선부터 1차선까지 끼어들겠잖아.
어. 아니, 어제 나 또 귀신 났는데, 신난 티 내면은 혹시나 또 못 갈까 봐.
나는 너 별로 안 신나하길래.
아, 내일까지는 입 꼭 다물고 있어야겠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완전 무사하게 도착. 자, 승차감 말해주시겠어요?
또 제주도에서보다는 한 50% 좋아진?
제주도에서보다 어땠죠? 50%밖에 안 좋아졌나요?
좋아진 속도였어요.
아, <laughs> 속도였다. 승차감은요?
승차감도 괜찮았어요.
여러분 성공적입니다.
주차도 생각보다 빠르게 하셨더라고요.
지금 아침부터 어딜 가고 있냐? 빵 사러 가고 있습니다. 또 빵심이 두 명 일격 중. 11시 오픈인데 10분 먼저 도착했거든요.
어머,
어머머. 10분 먼저 도착했는데 사람들 엄청 많아. 여기 왔어요. 이름이 트루아지엠이라는 빵집인데 샌드위치 맛집이래요. 이렇게 날씨가 엄청 좋고 완전 자연 친화적. 근데 여기가 완전 완전 시골 동네 한복판에 있어가지고 시끄럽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들어갑니다. 10분 기다렸어요. 10분. 예. 이렇게 쪼기 공간도 있고 이렇게 스프레드, 후무스 이런 것도 있고 여기 기본 빵 있고 여기가 다 샌드위치 종류예요. 아, 딸기 맛있겠다. 요게 마리 메이드 샌드위치였고 여기 살구 샌드위치, 이게 트러플 들어간 샌드위치라고 했어. 커피 하나씩 먹고 갈 겁니다. 맛있겠죠? 제일 약한 거부터 먹어보겠어요. 샌드위치는 손맛으로 먹는 거죠? 그냥 잼이네. 난 살구가 진짜 들어간 줄 알았어. 여기 살구잼.
한 입 먹는다며.
맛있어.
근데 이게 안 마실 것 같았는데 그게 맛있어.
응. 딸기랑 리코타 치즈. 약속 있거나 뒤에 일정 있거나 회사를 가야 되거나 하면은 2시간 자도 일어나지거든? 근데 아무 일 없으면은 안 돼, 잘. 트러플. 근데 바게트 맛있는 거 보니까 포카치아도 맛있었을 것 같아.
응.
오.
맛있는데?
맛있지?
응. 리코타 치즈. 지금 11시 반밖에 안 됐어.
브런치의 맛이다.
여러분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샌드위치를 3개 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까지 진짜 다 먹고 싶었는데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더 먹으면 배 아플 것 같아서 진짜 너무 아깝지만 진짜 못 먹겠어요. <laughs> 그리고 샌드위치 안에 다 잼이 들어있어서 좀 달달해가지고 더 못 먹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창밖에 보면 진짜 예뻐요. 뭔가 나무랑 이 하늘 색이랑 또 집까지 해서 너무 진짜 액자 안에 든 그림 같아. 완전 예쁘죠? 저희 다 먹고 나왔고요. 여기가 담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카페를 갈까 산책을 할까 하다가 담양에 산책하기 좋은 곳이 있어서 거기 갈 겁니다. 저희는 광주 사람이기 때문에 자주 갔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거니까 소화시킬 겸 한번 가볼게요. 쭈고 쭈고 let's go let's go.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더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날씨가 엄청 좋아요. 도착! <laughs> 도착! 여러분 완전 대박이죠? 여기가 담양의 관방제림이라는 곳이에요. 와우! 진짜 청량 그 자체다. 청량 그 자체. 야, 진짜 이쁘다. 여기 봐봐. 대박이야. 이런 모습이랍니다. 여기가 관방제림이라는 곳이에요. 완전 청량 청량 그 자체. 여름이었다. 여기가 바로 여름이었다. 너무 예쁘다. 보였으면 좋겠는데 안 보이시나? 오, 진짜 예쁘게 나와. 제 친구가요. 산책 좀 하려고요. 날씨도 너무 좋아. 여기 이렇게 돌다리도 있어요. 길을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사실 친구가 사진 찍어준다 해가지고 건너고 있는 건데요. 제 친구 저기 있어요. <laughs>
여기.
야, 미쳤어.
왜?
너가 너무 쬐끄만데 너무 예뻐.
다리에서 보면 이런 느낌. 예쁘죠? 진짜 예쁘다니까. 근데 여기는 가끔 와야 이렇게 뭔가 멋이 느껴진달까. 돌다리가 보이면은 또 한국인들은 한번 두들겨줘야 하기 때문에 건너줘야 해요. 뭔 말인지 아시죠? 왜 대답 안 해주시죠?
네.
야, 너 슬리퍼 조심해.
야, 너도 조심해. 너 곰 높잖아.
그리고 여기 반대쪽 건너오면 저기 이렇게 진달래가 완전히 예쁘게 피어있답니다. 친구 또 사진 찍어줘야 되니까 좀 이따 올게요. 여러분, 여기가 담양에서 유명한 죽녹원이라고 하는 곳인데 말이에요.
담양은 창평국밥이다.
<laughs> 저희는 담양 와도 떡갈비 안 먹습니다. 친구가 여기 죽녹원 들어가면은 족욕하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족욕하러 가보려고요. 근데 죽녹원 들어가는데 입장료 있으니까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조금 없어졌으면 어떡해.
너 멱살 잡히는 거야.
아, 기다려봐. 검색해보자. 나는 했어. 근데 그때가 겨울이었어가지고 뜨신 물로 막 해줬단 말이야.
아, 겨울이었어?
어.
지금 여름인데 거기 앉아있으면 야외야? 여기 다 대나무.
족욕한다. 근데 너무 더울 것 같지 않아?
너무 시원하겠어. 너무 더워. 족욕하려고 했는데 뜨거운 물밖에 안 나온다 해서 가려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찍먹하고 가요.
같이 따라와야 되는 거 아시죠? 잘 나오나요? 야, 너 그러다 옆으로 떨어진다. 마지막 행선지는 카페 밀입니다.
와우, 조경이 아주 야무진데? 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완전 대형 카페입니다. 테라스도 있는데 너무 더워서 안 가려고요. 어우, 시원해. 오, 오, 맨투맨이 아주 귀엽네요.
오, 야, 두 겹이야?
오,
아, 두 개겠지?
귀엽다.
근데 이거 귀여운데?
원두도 이렇게 파나 봐요. 빵도 있다. 소금빵. 요렇게. 메뉴판. 여기 2층.
오, 2층도 넓고 괜찮은데요? 여기가 테라스인데 너무 더워서 못 앉아. 모히또에 몰디브 한 잔 하겠습니다. 시원한 게 너무 먹고 싶었다는 거지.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 잔.
먹어봐. 어때?
별로 안 신데?
어,
아, 시원하다.
이 노래 하울이지?
섞은 것 같은데?
하울이 왜 이렇게 힙해?
그니까 좀 섞은 것 같아. 나랑 아빠랑 이렇게 앉고 옆 테이블에 엄마랑 이모랑 할머니랑 앉아가지고 막 셋이서 막 대화를 하는데 뭔가 오랜만에 들으면서도 드라마 속에 들어와 있는 줄 알았어.
어이없네. 그래서 셋이 있으면 서로 웃어. 자기 사투리.
근데 우리 말할 때는 못 느껴. 근데 옆에서 이렇게 듣고 있으니까 웃기더라. 저희 아까 이렇게 사진도 찍었거든요. 저희 이제 집 갑니다. 퇴근 시간에 차가 밀리기 때문에 이제 가야 해요. 담양여행 즐거우셨나요?
네. 담양은?
에? 에헴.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담양은?
대나무. <laughs> 안전운전 해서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